창세기 19장 15절에서 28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심판을 앞에 둔 사람들의 그 말씀에 대한 반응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말씀과 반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지금 급하게 소돔과 고모라 성이 이제 멸망을 앞에 둔 그 상황에서 롯과 그의 가족들을 피하게 만듭니다. 지금 긴급한 그러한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롯에게 말했습니다. 우리 13절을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13절입니다. 시작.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이 성을 멸하시겠다. 그러니까 이 성을 빨리 피해라. 이렇게 지금 긴급하게 말하고 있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과거, 이 내용은 과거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과거와 현재와 또 미래를 담고 있습니다. 과거에 일어난 걸로 끝나지 않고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지금 현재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사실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사실이라는 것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 대해서 이 반응하는 몇 사람들, 그러한 신앙인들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 그 첫 번째가 그 롯의 사위의 그런 반응입니다. 14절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19장 14절입니다. 자, 시작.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아멘. 오늘 이 내용이 중요한 이유는 이 소돔과 고모라 성이 망한 것처럼 앞으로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든 아니면 앞으로든 이 심판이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심판이 소돔과 고모라 성에 임했던 이러한 불의 심판이 우리가 살아있을 때 있을 수도 있고, 그 이후에 있을 수도 있고, 이 동일한 심판이 있는데 그 심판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의 모습, 그 첫 번째가 이 롯의 사위의 신앙인입니다. 롯의 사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으로 여겼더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듣기는 듣는데 믿지는 않은 것이죠.
듣기는 듣는데 행하지는 않는 것이죠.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여러분 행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듣고 여러분 믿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농담으로 여기고 어떤 하나의 교훈으로 여기고 어떤 윤리로 여기면 마지막 시대도 롯의 사위와 같은 그러한 내가 될 수 있고 우리 가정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롯의 아내의 반응입니다. 롯의 아내에 대한 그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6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17절과 26절을 봅니다. 17절 먼저 시작. 그 사람들이 그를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여기서 빨리 그들을 재촉하면서 지체하고 머물고 있으니까 손을 잡아서 이끌어내면서 한 이야기가 뒤를 돌아보거나 머물지 말고 빨리 이 성을 피하라. 그랬는데 롯의 아내를 한번 보겠습니다. 26절 봅니다. 시작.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롯의 아내를 보면서 이 반신반의하는 그런 신앙인의 그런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 롯의 아내가 뒤를 돌아봤을까요? 롯의 아내는 지금 떠나가면서 뒤를 돌아본 것은 완전히 소돔과 고모라 성을 떠났을까요? 진짜 롯의 마음과 롯의 아내의 생각과 마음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느니라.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이 롯의 이 부인은 부인의 그러한 생각과 마음 속에는 세상에 있었습니다. 물질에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를 돌아보게 된 것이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그리고 손에 쟁기를 잡고 밭을 가는 자는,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못한다. 그렇게 말합니다.
말씀 붙잡고 여러분 그 어느 때보다도 하나님께 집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롯에 대한 반응입니다. 16절, 17절을 16절, 16절만 보겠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롯이 지체하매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아멘. 롯이 지체하는 모습. 또 하나는 우리가 이제 19장 이하에 나와 있어서 그 롯이 소돔과 고모라 그 성 근처에서 머물면서 그 사람은 하나님 말씀보다는 하나님보다는 조건을, 가능성을 택하면서 살아왔었습니다. 이제 심판을 앞에 둔 그 상황에서 천사를 통해서 그 성을 빨리 빠져나가게 하지만은 지체하고 있었을 때에 천사가 그에게 말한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지요. 이 롯의 모습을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적당한 크리스찬, 적당하게 신앙생활하는 거, 적당하게 신앙생활하는 거. 그러다 보니까 선택도 적당합니다. 가정교육도 적당하게 합니다. 롯의 자녀 교육을 보게 되면은 소돔과 고모라 성에서 간신히 빠져나와서 자기 아버지와 행하는 이 모든 것을 보면은 신앙인이라고 볼 수가 없을 정도로 아주 적당한 자녀 교육, 적당한 가정생활, 적당한 신앙생활, 이게 롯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롯은 저는 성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부끄러운 구원받은 자, 그 성에서 빠져나오기는 나왔는데 간신히 몸만 빠져나오는 부끄러운 구원받는 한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네 번째, 아브라함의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의 반응. 먼저 18장 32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8장 32절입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거기서 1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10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27절, 오늘 19장 27절 28절도 한번 보겠습니다. 27, 28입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가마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아멘. 심판이 이루어지는 그때에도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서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서 소돔과 고모라 성에 이루어질 그 현상을, 그 환경을 아브라함은 훤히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말씀대로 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대로 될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대로 이루어지는데 어떻게 하면 그 성을 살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한 사람이라도 구원할 수 있을까? 하나님 50명이요? 아니면 45명이요? 40명, 30명, 20명, 10명이요? 10명만 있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렇게 하면서 한 영혼이라도 더 살리기 위해서 깨어있는 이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의 신앙은 확실하십니까? 이렇게 아브라함처럼 여러분 말씀대로 반드시 되어갈 터인데 하나님 앞에 서서 믿지 않는 우리 가족들을 바라보면서 언젠가는 반드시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질 터인데 여러분은 하나님 말씀을 훤히 알고 준비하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사람들의 신앙인의 눈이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첫째는 벌레 눈을 가지고 살아간다고 합니다. 거기에 바짝 붙어서 현실만 바라보고 멀리 바라보지 못하고 발등에 불 떨어진 거 그거 끄기 위해서 전전긍긍하면서 그것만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먼 하늘 높이 떠서 밑에를 내다보는 독수리의 눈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신앙은, 여러분의 영적인 눈은 어떤 눈입니까? 이 말씀에 대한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4절, 25절을 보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19장 24절, 25절입니다. 큰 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처음에 저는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이 말씀에 대한 반응. 말씀은 반드시 말씀대로 되어지는데 이 반응. 오늘 이 내용을 보면서 말씀의 결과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말씀대로 소돔과 고모라 성에 유황불이 비같이 쏟아져서 그 성은 지금 현재 사해바다가 되었습니다.
사해 바다를 다녀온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유황 냄새가 코를 찌른다고 얘기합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사실이라 이겁니다. 사실이라 이겁니다. 사실이라 이겁니다. 여러분, 반드시 말씀대로 됩니다. 반드시 말씀대로 됩니다.
아멘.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지금 더딘 것 같아도 그러나 말씀대로 되어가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말씀에 대해서 적당한 신앙 자세, 아니면은 농담으로 여기거나 반신반의하거나 그런 모습이 아니라 아브라함처럼 말씀을 반드시 분명히 알고 그리고 준비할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 소돔과 고모라 성은 우리와 지금 현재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고 있는지. 여러분, 이 소돔과 고모라 성은 앞으로 이루어질 심판의 예고편입니다. 앞으로 이루어질 심판의 예고편이요. 거기에 등장하는 인물들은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습니다. 말씀 한 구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7장 앞에 띄워 나와 있는데요. 같이 봅니다. 시작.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따라서 합시다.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이러하리라. 이러하리라.
이러하리라.
예수님 재림의 때에도 이와 같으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오실 때에도. 주님 오실 때에도. 예. 창세기 9장 시간 관계상 14절 이하에 보면 앞으로는 물 심판은 없다고 합니다. 그 예표로 무지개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불 심판은 예고하고 있습니다. 한 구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6절 7절입니다. 같이 봅니다. 시작. 이로 말미암아 그때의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아멘. 앞으로 이 세상은 불로 심판이 이루어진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 성의 심판은 불심판의 앞으로 이루어질 심판의 예고편입니다. 거기에 등장하는 인물들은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이 될 수도 있고 우리가 될 수 있습니다. 한 구절 더 봅니다. 베드로후서 3장 10절과 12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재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이러한 때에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뇨? 이렇게 말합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가 어떠한 사람, 어떠한 신앙을 가져야 함이 마땅하뇨? 이렇게 말합니다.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깨어 준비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아브라함이 될 것인가, 롯이 될 것인가. 네. 아브라함은 내일을 바라보면서 그는 하나님 앞에 깨어 있으면서 그는 집에서 318명을 훈련을 시켰습니다. 그래가지고 롯이 세상을 따라가고 세상에서 적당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렇게 하다가 롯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거 다 빼앗기고 포로로 잡혀갔을 때 아브라함은 318명을 이끌고 가서 훈련된 용사들을 이끌고 가서 그들을 거기에서 구출해냅니다. 롯은 자기 현실에 적당하게 살면서 전전긍긍하면서 이리저리 하면서 정말 롯의 기도에 의해서 롯이 구원받았지, 롯을 생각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긍휼을 베푸셨지, 정말 부끄러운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이 시대에 또 앞으로 여러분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시겠습니까? 우리 주변에 예수를 안 믿고 악한 영들에게 사로잡혀서 건강을 잊어버리고 물질을 잃어버리고 영적인 포로가 되어서 잡혀있는 사람들이 지금도 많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처럼 특별히 여러분이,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 깨어 있어서, 특별히 우리 교회가 장자권의 자녀의 권세로 무장해서 잃어버리고 포로로 잡혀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그들을 구출할 수 있는 무장된 깨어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앞으로 일어날 하나님 이 시대에 하나님 오늘 이 소돔과 고모라 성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우리를 깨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듣기만 하지 않게 하시고 들은 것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들은 것을 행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반신반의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심은 떠나갈지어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주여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이는 것은 잠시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영원한 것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롯처럼 적당하게 신앙생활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예배, 자녀교육 적당하게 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리기 위해서, 부끄러운 구원받지 않기 위해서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앞에 깨어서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 가족을 바라보면서, 믿지 않는 우리의 가족들을, 형제를 바라보면서 주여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브라함의 기도를 들으시고 롯을 살리신 아버지 하나님, 롯의 가정을 살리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형제들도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들을 살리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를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구원받은 것으로 만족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세상에 잡혀있는, 물질에 잡혀있는, 빼앗겨있는 세상의 사탄의 포로로 있는 그들을 향하여 주여 우리가 믿음의 용사가 되어서 그들을 살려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을 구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 신앙의 안목을 가지고 주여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리면서 마음의 소원을 담았습니다. 주여 영혼이 잘 되게 하시고 가정이 적당한 믿음이 아니라 아브라함처럼 훈련된 가정, 자녀, 그리고 모든 환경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예물 드린 가정 위에 복 주시며 지켜주시며 은혜 주시며 평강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